2026년 1월 30일 금요일 밤이었습니다. 뉴욕 맨해튼의 증권가는 평소와 다름없이 분주했어요. 트레이더들은 모니터를 응시하고 펀드 매니저들은 커피를 홀짝이며 주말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런데 그날 밤 은시장에서 벌어진 일은 월가의 베테랑들조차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은 가격이 31.4% 폭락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었어요. 46년 만에, 그러니까 1980년 이후 처음 보는 최악의 하루였거든요. 그날 새벽 은 선물 가격은 온스당 121달러를 넘나들고 있었습니다. 불과 이틀 전만 해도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며 승승장구하던 은이었죠. 그런데 장 마감 무렵 은선물은 78달러 선까지 곤두박질 쳤어요. 하루 만에 40달러 이상이 증발한 겁니다. 숫자로만 보면 31%지만 레버리지를 끼고 투자했던 사람들에게 이건 사실상 전 재산을 잃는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하필 그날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은은 금보다 3배나 더 폭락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우리는 먼저 2025년 한 해 동안 은시장에서 벌어진 광기를 되짚어봐야 합니다. 2025년은 은 가격이 급등했던 해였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은은 2025년에 큰 폭으로 상승했고 2026년 1월에도 추가 상승 구간이 이어지며 120달러대까지 치솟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금도 같은 기간 강세를 보이면서 귀금속 시장 전반이 과열 국면처럼 보였던 거죠. 이런 급등에는 몇 가지 구조적 배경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산업 수요의 증가였어요. 태양광, 전력망, 전자기기, 전기차 같은 분야에서 은 수요가 꾸준히 늘어나는 흐름이 있었죠. 특히 전기차는 내연기관 차량보다 은 사용이 더 많은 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확산으로 전력 수요가 커지면서 관련 인프라 투자까지 겹친 겁니다. 은은 귀금속이면서 동시에 산업 원자재 성격이 강해진 거죠. 여기서 우리는 은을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이제 은은 단순히 장식장 속에 보관하는 반짝이는 귀금속이 아닙니다. 은은 디지털 시대의 필수 식량이 되었습니다. AI라는 거대한 지능의 괴물을 먹여 살리기 위해 전기가 필요하고 그 전기를 가장 효율적으로 전달할 통로가 바로 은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의 데이터 센터와 태양광 패널들이 쉴 새 없이 은이라는 식량을 집어삼키고 있는 거죠. 문제는 이 식량이 너무나 귀해진 나머지 시장이 이성적인 투자를 넘어선 광기에 휩싸였다는 점입니다. 은의 가치를 믿었던 사람들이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 위험한 선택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이번 폭락이 우리에게 보여준 진짜 비극은 이겁니다. 식량은 분명히 부족한데 사람들은 그 식량을 내 돈으로 사는 대신 엄청난 빚을 내서 내일 먹을 빵까지 모조리 예약해버렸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과도한 레버리지였습니다. 레버리지란? 쉽게 말해 지렛대라는 뜻입니다. 내 돈은 조금만 쓰고 남의 돈을 빌려서 투자 규모를 엄청나게 키우는 걸 말하죠. 수익이 나면 대박이지만 가격이 조금만 떨어져도 남의 돈까지 한꺼번에 잃게 되는 아주 위험한 방식입니다. 시장이 아주 살짝 흔들리자 빌린 돈으로 배를 채우려던 사람들은 곧바로 마진콜이라는 굶주림에 직면했습니다. 마진콜은 증권사에서 걸려오는 독촉 전화 같은 겁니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빌린 돈을 못 갚을 것 같으니 당장 부족한 돈을 더 채워 넣어라 라고 요구하는 거죠. 만약 정해진 시간 안에 돈을 못 넣으면 내가 가진 자산을 강제로 팔아버리게 됩니다. 은이라는 식량의 가치는 변한 게 없는데 당장 굶어 죽게 생긴 현금이 부족해진 사람들이 손에 쥐고 있던 빵을 시장의 헐값에 던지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배가 고픈 사람들이 던진 빵이 시장에 쌓이면서 가격은 폭락했고 진짜 식량이 필요한 사람들까지 공포에 질려 식탁을 떠나버린 것. 이것이 그날 밤 은시장에서 벌어진 연쇄청산의 본질입니다. 이렇게 시장이 돈의 논리에 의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지만 사실 그전까지 은 가격을 기록적으로 밀어올렸던 구조적인 배경은 여전히 탄탄했습니다. 폭락의 원인이 투기였다면 상승의 두 번째 원인은 뿌리 깊은 공급 부족이었죠. 은시장은 몇 년째 공급이 타이트하다는 지적이 이어져 왔어요. 2025년에도 공급 부족 규모가 수천만에서 1억 온스 안팎으로 거론됐는데 광산 공급은 단기간에 확 늘리기 어렵고 수요가 늘면 가격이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세 번째는 지정학적 불안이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고 중동의 긴장감도 계속됐어요. 투자자들은 불확실한 시대에 안전자산을 찾았고 금과 함께 은이 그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보도에 따르면 중국이 2026년 1월 1일부터 은 수출을 허가제로 관리하는 방향을 도입하면서 은의 희소성이 더 부각됐다는 해석도 나왔습니다. 다만 정책의 구체적인 내용과 실제 영향은 시차를 두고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은에 몰려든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문제는 그 방식이었어요. 단순히 실물 은을 샀거나 은 관련 주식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선물 시장에서 레버리지를 잔뜩 끼고 베팅하는 사람들이 급증한 겁니다. 선물 거래라는 게 뭐냐면 쉽게 말해 미래의 가격에 돈을 거는 겁니다. 지금 당장 은을 사지 않고 석 달 뒤나 6달 뒤에 특정 가격에 사겠다는 계약을 맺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증거금입니다.
선물 계약을 체결할 때는 전체 금액을 다 내지 않아도 돼요. 일정 비율의 증거금만 내면 훨씬 큰 규모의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레버리지죠. 예를 들어 볼게요. 은 선물 계약이 5천 온스 규모라고 칩시다. 은 가격이 온스당 100달러라면 계약 총액은 50만 달러입니다. 그런데 증거금은 2만 2천 달러 정도만 내면 됩니다. 전체 금액의 5%도 안 되는 돈으로 50만 달러어치 거래를 하는 거예요. 가격이 10%만 올라도 원금 대비 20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가격이 10% 떨어지면 원금 전체가 날아가고도 빚이 남을 수 있어요. 2025년 내내 은 가격이 치솟으면서 이런 레버리지 투자로 돈을 번 사람들의 이야기가 소셜미디어를 달궜습니다. 단기 트레이더들, 데이 트레이더들, 심지어 투자 경험이 거의 없는 개인들까지 선물 시장에 뛰어들었어요. 은이 오르면 오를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렸고 그 돈이 다시 은 가격을 끌어올리는 선순환이 만들어졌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건 선순환이 아니라 시한폭탄이었어요. 시장이 과열될수록 거래소는 불안해집니다. 가격 변동성이 커지면 투자자들이 손실을 감당하지 못하고 파산할 위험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거래소는 시장이 과열됐다고 판단하면 증거금을 올립니다. 더 많은 돈을 예치하라고 요구하는 거죠. 이게 바로 2025년 12월 말부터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세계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인 CME그룹이 12월 26일 은선물 증거금 인상 공지를 냈고 12월 29일부터 적용됐어요. 증거금이 계약당 2만 2천 달러에서 2만 5천 달러 수준으로 올라간 거죠. 3천 달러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수십 개, 수백 개 계약을 보유한 투자자들에게는 수십만 달러, 수백만 달러의 추가 자금이 필요해지는 겁니다. 여기서 마진콜이라는 무시무시한 단어가 등장합니다. 마진콜이란 증거금이 부족해졌을 때 거래소나 증권사가 투자자에게 추가로 돈을 넣으라고 요구하는 겁니다. 정해진 시간 안에 돈을 넣지 못하면 포지션이 강제로 청산됩니다. 쉽게 말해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보유하고 있던 선물 계약이 시장에 팔려나가는 거예요. 12월 말 증거금 인상이 적용되자 일부 투자자들이 마진콜을 당했습니다. 그들이 포지션을 청산하면서 은 가격이 살짝 흔들렸어요. 은은 84달러 고점에서 73달러 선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전주곡에 불과했어요. 진짜 폭풍은 2026년 1월 30일에 왔습니다.
그날 아침 아시아 시장이 열릴 무렵 뉴스 하나가 전 세계를 강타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차기 연방준비제도 의장으로 매파 성향의 인사를 지명하겠다고 발표한 거예요. 여기서 매파란? 물가를 잡기 위해 금리를 올리고 시중에 돈줄을 꽉 죄어야 한다고 믿는 쪽을 말합니다. 과열된 시장의 금리 인상이라는 찬물을 끼얹어서라도 물가를 잡아야 한다는 강경한 입장이죠. 그 인물은 전 연준 이사 출신으로 인플레이션 억제에 상대적으로 강경하다는 평가를 받아온 인물이었습니다. 시장은 즉각 반응했어요. 금리가 당분간 높게 유지될 거라는 전망이 퍼지면서 달러가 급등했고 달러로 가격이 매겨지는 금과 은은 하락 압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였어요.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달러 강세로 은 가격이 조금 떨어지자 레버리지를 잔뜩 끼고 있던 투자자들에게 마진콜이 쏟아지기 시작한 겁니다. 추가 증거금을 낼 여력이 없는 투자자들은 포지션을 청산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들이 팔아치운 물량이 시장에 쏟아지면서 가격이 더 떨어졌습니다. 가격이 떨어지면 뭐가 또 발생할까요? 더 많은 투자자들이 마진콜을 당합니다. 그들도 포지션을 청산합니다. 또 가격이 떨어집니다. 또 마진콜이 발생합니다. 이 악순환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겁니다. 금융시장에서 이걸 연쇄 청산이라고 부릅니다. 한번 시작되면 멈추기가 거의 불가능해요. 설상가상으로 그날은 1월의 마지막 거래일이었습니다. 월말이 되면 펀드들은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수익을 확정짓기 위해 포지션을 정리하는 경우가 많아요. 평소보다 유동성이 얇아지는 시기죠. 이런 상황에서 대규모 매도 물량이 쏟아지니 가격 하락이 더욱 극단적으로 나타난 겁니다. 오후 들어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 당시엔 뉴스 해석이 엇갈리거나 보도 혼선이 있었다는 말도 돌았고 그 과정에서 시장이 더 예민해졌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변동성이 커진 구간에서 알고리즘 매매와 유동성 약화가 겹치며 매도가 증폭됐다는 점이에요. 사람이 판단할 틈도 없이 기계가 기계를 자극하는 악순환이 벌어진 거죠. 장마감 무렵 은선물 가격은 78.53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하루 하락폭 31.4%. 스팟은 가격도 84달러 안팎까지 밀리며 20%대 급락을 보였어요. 이건 1980년 3월 27일 그 유명한 실버 서스데이 이후 가장 큰 하루 낙폭으로 언급될 만큼 이례적인 하루였습니다. 1980년이라는 연도가 나왔으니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잠깐 살펴봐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때와 지금이 놀라울 정도로 닮았거든요. 1980년 당시 미국에는 텍사스 출신의 억만장자 형제들이 있었습니다. 석유 재벌의 아들들이었죠.
이 형제들은 1970년대 초반부터 은을 사모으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온스당 2달러도 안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들이 은에 투자한 이유는 달러에 대한 불신이었어요. 닉슨 대통령이 1971년 금태환을 중단하면서 달러의 가치가 휘청거렸고 인플레이션이 치솟았거든요. 형제들은 종이돈은 믿을 수 없으니 실물 자산에 투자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의 매수 규모였어요. 형제들은 현물 은을 사들이는 것도 모자라 선물 시장에서 대규모 포지션을 구축했습니다. 그것도 막대한 레버리지를 동원해서요. 1979년 말에 이르면 이들은 전 세계 민간 보유 은의 상당 부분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1억 온스가 넘는 양이었죠. 그들이 은을 쓸어 담으면서 가격은 수직 상승했습니다. 1979년 초 온스당 6달러였던 은은 1980년 1월 49.45달러까지 치솟았어요. 1년 만에 700% 넘게 오른 겁니다. 사람들은 집에 굴러다니는 은수저, 은촛대를 팔기 위해 줄을 섰고 유명 보석 회사는 뉴욕타임스에 전면 광고를 내서 이 형제들을 비난했습니다. 누군가가 수십억 달러어치의 은을 사재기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올리는 건 양심에 어긋난다고요. 결국 규제 당국이 움직였습니다. 1980년 1월 7일 뉴욕 상품 거래소인 코맥스는 실버 룰 7이라는 새로운 규정을 도입했어요. 은선물의 증거금 거래를 대폭 제한하고 신규 매수를 사실상 금지한 겁니다. 레버리지를 끼고 은을 더 살 수 없게 된 거죠. 형제들에게 돈을 빌려주던 금융회사들이 발을 뺐습니다. 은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하락은 마진콜을 불렀습니다. 형제들은 추가 증거금을 마련하기 위해 보유 은을 팔아야 했고 그들이 파는 물량이 가격을 더 끌어내렸습니다. 악순환의 시작이었죠. 1980년 3월 27일 목요일, 형제들은 1억 달러 규모의 마진콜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은 가격은 단 하루 만에 50% 폭락했어요. 온스당 21달러에서 10.8달러까지 떨어진 겁니다. 이날이 바로 실버 서스데이입니다. 형제들은 약 17억 달러의 손실을 입었고 그들에게 돈을 빌려줬던 증권사와 은행들도 휘청거렸습니다. 금융 시스템 전체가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자 미국 은행들의 컨소시엄이 11억 달러 규모의 긴급 대출을 제공해 형제들의 파산을 막았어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였을 뿐 형제들의 재산은 사실상 사라졌습니다. 몇 년 뒤 형제들은 은시장 코너링 혐의로 민사에서 책임을 인정받아 거액의 배상 판결을 받았고 이후 규제 당국과의 합의로 상품 선물 거래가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46년이 지난 2026년, 역사는 놀랍도록 비슷한 패턴으로 반복됐습니다. 물론 차이점도 있어요. 1980년에는 두 형제가 시장을 조작하려 했던 거고 2025년에서 2026년에 걸친 은랠리는 실제 산업 수요와 공급 부족이 뒷받침한 펀더멘털 상승이었습니다. 하지만 결말은 같았어요. 과도한 레버리지, 증거금 인상, 마진콜, 연쇄청산, 그리고 대폭락. 한 시장 분석가는 이번 사태를 두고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시장이 극도로 과열되어 있었고 작은 촉매만 있으면 이런 움직임을 유발할 수 있는 상태였다고요. 모든 사람이 같은 방향으로 기울어 있으면 좋은 자산이라도 포지션이 정리되면서 폭락할 수 있다는 거죠. 이번 폭락의 여파는 은시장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같은 날 금도 10% 넘게 떨어지며 1980년대 이후 최악의 하루를 기록했어요. 구리, 플래티넘, 팔라듐 등 산업용 금속들도 줄줄이 하락했습니다. 은광산주와 은 관련 ETF들도 동반 급락했습니다. CME그룹은 폭락 직후 2월 2일 월요일부터 귀금속 증거금을 또다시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발표 내용은 계약가치 대비 증거금 비율 기준으로 금은 6%에서 8%로, 은은 11%에서 15%로 높인다는 취지였어요. 시장 변동성이 극심해지면 증거금을 올리는 건 거래소의 표준적인 리스크 관리 절차입니다. 하지만 이미 폭락으로 큰 손실을 입은 투자자들에게 이 소식은 또 다른 악재였어요. 추가 증거금을 낼 여력이 없는 소규모 투자자들은 시장에서 퇴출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은가격이 하루에 31% 폭락했다는 건 지난 46년간 은시장의 리스크 관리 체계가 얼마나 취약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물론 거래소의 증거금 인상은 시장의 자정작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과열된 투기를 식히고 시스템적 위험을 줄이려는 조치니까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입은 손실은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이라는 말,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의 진짜 의미를 체감하지 못합니다. 레버리지는 이익을 두 배로 만들어주지만 손실도 두 배 이상으로 키웁니다. 그리고 마진콜이 발생하는 순간 투자자는 선택권을 잃어요. 더 버텨보고 싶어도, 가격이 반등할 거라고 확신해도 돈이 없으면 포지션이 강제로 청산됩니다. 시장이 아무리 좋은 자산을 거래하고 있어도 레버리지 앞에서는 그런 게 의미 없어지는 거죠. 2025년 은시장에서 벌어진 일을 복기해보면 펀더멘털은 분명히 강했습니다.
태양광 산업은 은수요의 큰 축입니다. 자료에 따라 수치는 다르지만 태양광 분야 은사용이 수억 온스 규모로 거론되고 중장기적으로도 수요 증가 압력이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전기차와 인공지능 관련 수요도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공급은 여전히 부족하고 중국의 수출 규제까지 더해지면서 물리적인 은의 희소성은 더욱 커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은 하루 만에 31%가 빠졌습니다. 왜일까요? 선물 시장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만으로 결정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레버리지, 증거금, 유동성, 투자자 심리, 알고리즘, 트레이딩, 이 모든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시장이 한쪽으로 심하게 쏠려 있을 때 작은 충격이 엄청난 연쇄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요. 한 투자 전문가는 이번 사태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물 은의 펀더멘털과 선물 시장의 가격이 분리되기 시작했다고요. 실물 시장에서 선물 가격과 다른 프리미엄이 관측됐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다만 프리미엄 크기는 시점과 지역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종이 위의 가격과 실제 금속의 가격이 다르게 움직이기 시작한 거죠. 이건 선물 시장이 실물 시장의 가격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이번 폭락 이후 은의 전망은 어떨까요? 많은 분석가들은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계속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레버리지 포지션이 정리되는 과정에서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고 투자 심리가 회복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거라고요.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은의 펀더멘털이 여전히 견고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태양광 업계는 은사용량을 줄이거나 대체 소재를 찾는 절감 경쟁을 계속해왔고 가격이 장기간 높게 유지되면 이런 움직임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태양광 업계가 은을 대체할 다른 물질을 찾지 않는 한 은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또 일부 지역에서는 산업용 비축이나 투자 수요가 늘었다는 해석도 있지만 국가별이나 기관별 데이터는 엇갈리기 때문에 단정은 피하는 게 안전합니다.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기억해야 할 건 좋은 자산이라고 해서 반드시 돈을 벌 수 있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투자 방식이 중요해요. 레버리지 없이 실물 은이나 은 관련 주식에 투자했다면 이번 폭락은 단기적인 평가 손실에 그쳤을 겁니다. 하지만 선물 시장에서 큰 레버리지를 걸고 투자했다면 하룻밤 사이에 모든 걸 잃었을 수도 있어요. 1980년에도 그랬고 2026년에도 그랬습니다. 레버리지는 상승장에서는 영웅을 만들지만 하락장에서는 파산자를 만듭니다. 그리고 시장이 언제 방향을 바꿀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연준의장 지명 한 건, 통신사 보도 한 줄, 거래소 증거금 인상 공지 한 장. 이런 것들이 트리거가 될 수 있어요. 결국 이번 은폭락 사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시장의 펀더멘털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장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선물 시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증거금이 뭔지, 마진콜이 어떤 상황에서 발생하는지, 연쇄 청산이 왜 위험한지. 이런 것들을 모르고 레버리지 투자에 뛰어드는 건 눈을 감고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46년 전 두 형제는 은 시장을 지배하려다 모든 걸 잃었습니다. 46년 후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비슷한 실수를 반복했어요. 이유는 달랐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레버리지는 친구가 아닙니다. 적어도 당신이 감당할 수 없는 손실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요. 은의 장기 전망이 밝든 어둡든 시장은 늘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투자의 첫 번째 원칙은 언제나 같습니다. 잃어도 되는 돈만 투자하라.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이겁니다. 레버리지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험하다. 2026년 1월 30일의 은폭락은 오랫동안 기억될 겁니다. 46년 만에 최악의 날로, 그리고 레버리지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준 역사적 사건으로. 다음번에 시장이 뜨거워지고 모두가 한 방향으로 달려갈 때 오늘 이 이야기를 떠올려 주세요. 역사는 반복됩니다. 다만 그 역사를 아는 사람만이 같은 실수를 피할 수 있을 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